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당구입니다.
언니당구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세워치기를 배워본 적이 없었죠?
네.
오늘은 이 길게 이제 세워치기를 한번 쳐볼 건데, 이 세워치기에서는 일단 몇 가지 규칙성이 있고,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 스트로크예요, 스트로크.
네. 네.
공을 꽝 때려도 안 되고 너무 많이 밀어도 안 되고, 그냥
네.
가장 평범한 스트로크.
네.
내가 평범하게 그냥 미들 스트로크, 공을 갖다가 그냥 가볍게 굴리듯이 그냥 가볍게 분리를 시키는 이런 스트로크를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두께 반두께만 잘 맞추면 돼요.
네. 네.
그러면 항상 일정한 법칙으로 움직이는데, 오늘은 이제 세워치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이제 알아야 되잖아요.
네.
기본적으로 구분 잘 못하니까 이제 오늘은 첫 시간으로 이제 세워치기를 이제 기본적으로 세워치기를 치는 배치와 그 다음에 이 일정하게 움직이는 그런 규칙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네. 네.
오늘 세워치기를 배우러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가시죠.
자, 오늘은 세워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세워치기.
네.
이 세워치기는 앞돌리기, 뒤돌리기, 옆돌리기가 도저히 보이지 않을 때 약간 어려운 상황이죠.
네. 네.
그럴 때 이제 세워치기를 하는 건데, 지금 내 공이 흰 공일 때 뭐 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지금.
네. 네.
그죠?
네.
뒤돌리기를 쳐봐야 뭐 공이 일로 가는 거고 짧게 이렇게 만들기 굉장히 어렵고, 이 상태에서 뒤돌아갖고 얘로 칠 수 있는 게 별로 없죠. 자세도 안 나오고.
네. 자세도 안.
이럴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이 단장 단으로 가는 이게 길게 세워진다는 걸 세워치기예요.
네.
그럼 이런 형태가 이제 대표적인 형태인데, 제가 일단 한번 쳐볼게요.
네. 네.
자, 이런 형태로 좁은 각을 통해서 득점이 됐죠.
네. 네.
세워치기의 특성이
네.
이 다른 뭐 옆돌리기나 이렇게 회전을 이용돼서 오는 공들이 이렇게 돌아 나간단 말이에요, 많이. 그죠?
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는 굉장히 서서 올라오기 때문에 이 상태에 정확히 코너로 딱 들어오면 잘못하면 안으로도 빠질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에러 마진이 조금 높게 형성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 공을 칠 때는 중요한 거는 일단 두께는 절반 두께를 맞출 거예요.
네.
그리고 회전은 무회전이에요.
네.
12시 방향에 한 위로 한 2팁 정도.
네.
그러니까 중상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공을 <clears throat> 힘을 낼 때는 빠르게도 치고, 그 다음에 공이 밀려야 될 때는 막 밀어서 치고 막 했잖아요.
네, 맞아요. 네.
이런 거는 그런 게 없이 그냥 등속으로 제일 편안하게 미들 스트로크 정도로 치는 거예요. 딱 때리는 것도 아니고 멈추는 것도 아니고 부드럽게 큐로 앞으로 보내는 느낌으로 반두께를 겨냥해서 한번 쳐보세요.
네.
자, 나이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무회전 반두께를 쳤더니 요 근처로 와서 맞았어요. 지금 그죠?
네.
자, 그러면 공이 항상 이렇게는 서 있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예. 그러면 우리가 얘가 이제 왜 무회전을 반두께를 쳐서 이 공이 맞았는지를 이제 알아봐야 돼요.
네.
그죠? 자, 그러면은 일단 두께는 정해져 있죠.
네.
반두께를 칠 거예요.
네.
당점도 무회전을 친다고 했어요.
네.
그러면은 이동량이 뭐에 따라 달라지겠어요?
회전?
회전은 무회전으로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고정이 돼 있으니까?
네. 이 기울기에 따라 달라지겠죠.
아, 기울기.
그죠? 자, 지금은 먼저 기울기를 한번 볼게요. 기울기를 잴 때는 뭐 저공의 반을 재고 뭐 어쩌고 막 그런 거 많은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딱 중심을 이어볼게요.
네. 네.
그냥 중심을 이어봤어요.
음, 네.
이렇게 쭉 이으면 내 출발에 이쯤 되죠.
네.
3.3, 4 정도 될 거예요.
음,
얘를 중심을 쭉 이었더니,
저 끝에.
자, 이렇게 이었더니 여기서 한 이 정도 되네요, 지금. 그죠? 여기는 여기서 따지면 0.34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기울기가 몇 칸이죠, 이 정도면?
세 칸이요.
대략 3칸 정도 되죠.
네.
기울기 보는 법 알죠, 그죠? 이 상태에서 여기서 여기가 0.3 정도고 요렇게 됐다 그러면, 그죠?
네. 음,
여기가 제대로 된 칸수가 2개, 요만큼, 요만큼 해서 3칸이 되는 거예요.
예. 세 칸. 예.
그러면 이거만 기억하면 돼요. 6.
6?
네. 전체가 6이에요.
전체가 6.
6. 6에서 기울기를 빼면 3칸이죠.
3.
3칸이 남죠.
네.
그러면 3칸이 움직이는데 이 3칸의 기준은 어떤 거냐면 이 공이 서 있는 위치예요.
네. 아,
이 공이 서 있는 위치에서 그냥 일자로 이어요. 이렇게.
네.
수직으로.
네.
그러면 3보다 조금 이쪽에 있네요. 3에 놓은 것 같은데. 이 상태에서 여기서 요 정도 되죠. 이 상태에서.
네.
그죠? 그러면 얘가 3칸을 이동한다는 거예요.
세 칸이, 아, 하나, 두 칸.
3칸만 남았으니까 한 칸, 두 칸, 반대편으로 요만큼.
네.
그러면 한 요 정도에 온다는 거죠.
아, 네.
이해가 되세요?
네.
예. 그러니까 6칸이 갔는데 기울기가 3칸이니까 이 근처에 와서 득점이 됐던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기울기가 이렇게 작아졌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두 칸 정도.
이 공이 만약에 반 두께를 갖다가 그대로 치게 되면 어디로 오죠? 일로 오죠.
네.
그러면 이 공이 여기 있으면 맞겠네요. 그죠?
네.
자, 이런 식으로 요 포인트랑에 들어와서 득점이 되는 거예요. 이동량은 똑같았죠. 기울기가 3칸에서 2칸으로 줄어들어서 이동량이 6에서 2를 빼니까 4칸이 돼서 1칸, 2칸, 3칸, 4칸 이동해서 맞은 거란 말이에요.
네. 네 칸. 칸, 세 칸, 네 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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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만약에 공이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아,
그럼 어떻게 맞춰야 될까요?
그러면 그러면 더 얇아야 되나요?
그렇죠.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네.
회전을, 역회전을 주든가 아니면 두께를 좀 얇게 치든가 둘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회전을, 네. 좀 얇게. 예. 예, 예.
그러면 역회전 양 같은 경우에는 특히 역회전은 이제 이 역회전을 쓰는 사람마다 역회전 양이 틀려진단 말이에요.
네.
근데 역회전을 갖다가 하점자들이 정확한 역회전을 똑바로 쓰기는 어려워요.
네.
그러면 이 상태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동량을 한 칸을 줄이려면 두께를 하나 빼는 게 제일 편한 거예요.
두께 하나, 예, 예, 예.
자, 그럼 8분의 3 두께로 한번 쳐보세요. 나이스. 자, 방금 전에는 8분의 3 두께를 잘 맞춰갖고 쳤어요.
네.
자, 그러면 반 두께를 치면서 역회전을 한 one tip 정도를 줘도 하나 정도 짧아져요.
네.
제가 이번에는 역회전 one tip으로 한번 쳐볼게요.
아, 역회전? 네.
자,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역회전으로 쳤는데 이거를 역회전으로 치기가 이 두께를 맞추는 건 반 두께가 훨씬 편하잖아요, 지금 그죠?
오. 네. 네.
근데 이제 역회전을 칠 때는 손이 비틀리는 현상이 많이 나오게 되면 공이 너무 많이 서는 경우가 생겨요.
아,
역회전 한번 쳐보실래요? 역회전으로 반 두께.
네. <laughs>
하지만 정확하게 주고. 어떤 게 더 쉬운 것 같아요?
역회전이 저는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역회전이 좀 더 쉬운 것 같죠? 예.
예.
원래 절반 두께를 맞추는 게 쉬운 거예요.
아, 그래서.
예. 자, 방금 전에 역회전이 조금 쉬웠죠?
네.
그죠? 자, 그러면은 이런 배치가 있다 그랬을 때, 자, 얘도 이거를 끌어서 돌려치기를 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네. 네.
키스도 감안해야 되고, 야, 이렇게 세워서 치면 좋은데, 이런 경우에는 무회전이 너무 어려워요.
네. 네.
돌아 나간단 말이에요.
예, 예.
각이 크기 때문에 역회전이 있어야지 공이 많이 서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계산해 볼게요. 기울기가 자, 중심을 이었더니 어느 정도 되죠? 요건 출발은 여기고 쭉 이으면 저기에 한 0.4 정도, 한 요 정도 갈 것 같아요.
요정, 예. 저, 예.
그죠? 이 정도.
네, 네.
그러면 기울기가 대충 5나 6?
좀, 2.5?
그 정도 되겠어요.
예.
2.5라고 할게요, 그냥.
네.
2.5고 이 공에 있는 자리가 여기서 여기에 있네요.
네.
여기에 있으면 2.5를 빼버리면 4.5가 움직이죠, 그죠?
네.
4.5가, 아니, 3.5가 움직이죠.
네. 아, 3.5요. 예, 예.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상태에서? 여기서 한 칸, 두 칸, 반, 여기에요, 여기.
하나,
그죠? 여기.
음,
자, 여기에 오는 공이란 말이에요.
아,
여기에 오는 공을 한 칸을 더 보내야 돼요, 이쪽으로.
네.
그러려면 두께가 줄어야 되죠. 근데 이럴 때는 8분의 3 두께를 치는 것보다 반 두께를 치면서 역회전을 주는 게 훨씬 더 공이 편하다는 얘기예요.
네, 네. 아, 네, 네, 네.
이런 상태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좁을 때, 자, 그러면 반 두께 역회전 팁 한번 쳐볼게요.
예. 네. 오,
아주 여유 있게 들어가죠.
오, 네. 그 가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자, <laughs> 나이스.
<laughs> 간신히, 간신히.
자, 오늘은 세워치기 6의 법칙을 배워봤어요.
네.
어렵지 않죠?
네.
6만 기억하면 돼요. 6.
네.
6만 기억하고 기울기만 빼면 돼요.
기울기 빼주면 돼.
네, 기울기 뺀 다음에 그 이동량은 일적과 서 있는 자리에서 수직으로 올려서 거기서부터 칸수를 세면 돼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걸 알아도 기울기랑 칸수 세는 걸 정확히 모르면은, 그죠? 자꾸 해봐야 돼요.
맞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거만 하기만 하면은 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네, 그리고 저기 좁을 때는 이 역회전을 사용하고, 역회전 언제 사용한다 그랬죠?
네.
좀 더.
역회전이요?
네.
좀 덜 보내야 될 때?
6칸을 움직이는 걸 5칸으로 보낼 때 역회전 쓴다 그랬죠.
그런데, 예, 예, 예. 네.
그럴 때 역회전 쓰는 거고, 그리고 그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코너에서 많이 떨어져 있지 않은 형태의 깊이 서야 되는 공도 역회전 쓰는 게 조금 더 유리해요.
음, 네.
네, 오늘은 이제 기본적인 세워치기를 해봤는데 잘 쳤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운 걸 이용해 갖고 조금 긴 형태, 어디까지 확장이 되는지 그런 다양한 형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영상 세워치기 기본이 되는 거니까요. 꼭 연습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